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0편입니다. 1절에서부터 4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감사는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하나님의 합법적인 자녀, 예수님의 택한 양들에게만 볼 수 있는 독특한 태도입니다. 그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십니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그리고 우리는 그의 것이요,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이 천국 가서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사도 요한이 본 그 광경 중에 하나가 성부 아버지 우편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광경을 그가 봅니다. 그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이 보입니다. 그 찬란한 천국의 중앙에 하나님의 보좌가 계시고 지성소가 있고, 그 옆에 3년 반 동안 주님을 따라다니고 자기가 목숨 걸고 예수님을 전했던 그 사도 요한의 생명의 주인, 사도 요한의 유일한 구세주 구원자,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이 하나님 곁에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도 요한에게, 사도 요한이 죽기 전에 일어날, 그 이후에 일어날, 지구 끝에서 일어날 모든 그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예수님이 언제쯤 어떤 상황에서 이 땅에 다시 세컨 커밍 할 건가, 재림하실 건가, 그리고 재림의 직전에 일어날 일들과, 그리고 재림을 통해서 오는 일들과, 그리고 그 후에 인간의 부활과 천년왕국, 그리고 영생과 영벌, 그 우주법정 베마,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하신 그 찬란한 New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에서의 그 엄청나게 넓은 천국의 그 다운타운 새 예루살렘을 그가 봅니다. 그 사도 요한이 본 광경 중에 놀라운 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셀 수 없는 그 찬란한 천사들이 천국에 다 모여서 아버지와 예수님을 거기서 찬양하며 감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천사들이 감사를 해요. 천국은 감사가 넘치는 데고, 찬송이 넘치는 데고, 기쁨이 넘치는 데고, 평강이 넘치는 데예요. 행복의 극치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런 행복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행복이 지속적으로 ever and ever 영원히 지속되는 상상의 그 이상의 세계입니다. 사도 요한이 천국에 가보니까 그 엄청난 셀 수 없는 바다의 모래 같은 천사들이 창조주께 감사를 올려요. 놀랬습니다. 자, 한번 보실래요? 계시록을 찾아보십시다. 우리 눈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천사들의 그 찬양과 감사를 보고 우리도 함께 그렇게 행복의 극치의 세계에서 영원토록 감사 찬양을 이제 우리도 드리겠지요. 계시록 7장 10절부터 12절까지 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성부와 어린 양 즉 예수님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들 주위에 섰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하나 나오죠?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도록 있을지로다. 아멘. 거기까지요. 거룩한 천사들이 천국에서 삼위일체 엘로힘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 드리는 그 내용들을 보세요. 그 중에 하나가 감사예요. 감사. 천사들에게는 감사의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자, 사탄과 귀신들은 감사가 없어요. 사탄과 귀신들은 본질적으로 창조주께 감사가 없어요. 그 사탄의 사람들은 창조주께 감사 안 합니다. 조물주께 감사 안 해요. 자기를 만드신 분께 감사를 안 해요. 인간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는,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자들이 창조주께 감사하는 거 봤어요? 안 됩니다. 거룩한 천사들은 그들이 감사할 수 있는, 찬양 드릴 수 있는 대상을 정확하게 안다는 게 이게 엄청난 축복이에요. 그들이 왜 하나님께 감사할까요? 예수님께 감사할까요? 천사들을 만든 조물주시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천사들이 자기를 창조한 조물주께, 창조주께 찬양할 수밖에 없어. 감사할 수밖에 없어. 이게 천사들이 천국에서 하나님께, 엘로힘 하나님께, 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감사드려야 하는 내용이에요. 왜 감사해야 되는가? 누구를 대상으로 감사해야 되는가? 어디서 감사하는가? 천국에서 하나님 면전 앞에서 자기를 만드셨기 때문에, 자기를 이렇게 아름답게 천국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 창조주께, 엘로힘께 찬양하며 감사드리는 거예요. 이 감사와 찬양을 천사들이 어떤 이유나 어떤 조건에서도 이 감사 찬양을 막을 길이 없어요. 이건 영원히 이어질 거예요. 영원히. 그렇게 감사할 때 천사들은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무한한 사랑을 받게 돼요. 이게 사도 요한의 눈에 들어왔어요. 엄청난 찬란한 천사들이 엘샤다이, 엘로힘, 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감사를 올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어떤가요? 천사들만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셨나요? 여러분은 누구에서 만들어졌습니까? 모르십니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창조주가 누군지를 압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성령님을 통하여만이 창조주가 하나님이신 것을 안다. 이걸 세상이 모르는 일이야. 그래서 우상숭배, 무신론자 지난해 나오는 거야. 사탄숭배가 나오는 거야. 피조물인 이 천국에서 쫓겨난 이 버림받은 이 저주받은 이 영, 이블 스피릿을 인간들이 조물주처럼 섬기는 이 무서운 이 세상의 이 종교가 무신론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갈라디아 4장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예수 믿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내 아들 예수를 생명의 주인으로 구원자로 받아들이면, 그리고 십자가에서 네 죄를 위해 죽었다는 걸 진정으로 받아들여라. 죄 처리 받기 위해서, 죄 해결 받기 위해서 지옥 형벌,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 아들이 네 죄를 뒤집어 쓰고 죽었다는 걸 받아들여야 네 죄가 내 아들 예수께로 넘어간다. 합법적인 공식적으로 넘어가게 되니까 죄를 용서받으려면 예수라는 내 아들을, 하나님 입장입니다. 아버지 입장입니다. 내 아들을 너의 구세주로, 세이비어로, 너의 생명의 주인으로, 로드로 받아들여라. 십자가에서 네 죄를 위해 죽었다는 걸 인정하고 그걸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 흘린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그러면 네 죄가 예수께로 공식적으로 넘어가면서, 왜냐하면 예수님이 요한복음 1장 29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갔으니까 네 죄도 지고 갈 거다. 예수께로 넘어가야 된다. 그게 하나님 앞에 인정이 되고 예수님 앞에 인정이 되면요, 잘 들으세요. 삼위일체 중에 삼위 되신 성령의 하나님이 여러분 영혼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지금 이 말씀에 비춰서 두 가지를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증거합니다. 증거예요. 뭘 증거하느냐? 갈라디아 4장 6절에 성령을 보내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합니다. 성령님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셔서 창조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건 뭐 그거는 말할 것도 없고, 그 조물주 되신 창조주가 나를 만드시고 나를 구원하신 조물주가 예수님을 보내서 죄 처리해 주신 그 조물주 되신 성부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 하는 것을 증거해요. 그래서 아버지라 부르게 하는 그 역사를 누가 하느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하신다는 거야. 실제로 들어온다는 거야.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다. 네 몸은 네 영혼 속에 들어간다. 고전 3장 16절에 실제입니다. 이거는 이론이 아니고 지식의 전달이 아니에요. 종교 행위가 아니에요. 실제입니다. 이 오늘 감사에 대한 실제적인 근거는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사도 요한은 직접 천국에 들어가서 봤다고 하는데 의미가 있지만, 저와 여러분은 간접 체험을 하면서 문제는 우리 속에 성령이 들어와서 그 사도 요한이 봤던 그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이 증거하는 그 아버지가 실제로 네 아버지다 하는 것을 증거하고 아버지라 부르게 해요. 그 조물주를 네가 아버지라 부르냐? 엘샤다이 엘로힘의 창조주 하나님을 네가 아버지라 부르냐? 감사해라, 그거예요. 감사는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감사는 우리가 은혜의 산물입니다. 감사는 신앙의 표현이며, 감사는 축복의 열매요, 감사는 천국 생활의 상징입니다. 감사는 최고의 예배이며 하나님께 대한, 조물주께 대한 예배이며, 감사는 마귀를 이기는 최대의 무기다. 마귀는요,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감사를 밀어내고 찬송을 밀어내고 거기에 불안, 염려, 근심, 걱정, 원망, 불평, 좌절, 낙심을 막 밀어넣어줘요. 마귀의 본질은 감사가 없거든요. 귀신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속으면 안 됩니다. 이 영적인 이 비밀은 사탄의 무기를 여러분이 공격할 때 생각과 마음속에 뭐부터 넣어주느냐? 천국이 없는 거, 지옥만 넘치는 걸 넣어줘요. 성령님은 우리 속에 끊임없이 지옥이 없는 걸 넣어주고 천국에 충만한 걸 넣어줘요. 기쁨, 감사, 행복, 만족, 찬송, 영광. 이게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는 아주 판이하게 구분점이 있어요. 감사는 우리 삶의 전반에 승리케 하는 축복이고 성도가 가진 귀한 보배입니다. 감사는 은혜가 떠나지 않게 하는 힘이며 미움과 불평을 몰아내는 해독제요, 천국의 백성의 본질입니다. 감사는 은혜 받은 자에게 있는 특권이고 은혜 받은 자는 감사가 있어요. 감사하는 자는 순종도 잘해요. 순종하는 자를 보십시오. 그 입에 감사가 있어요. 감사하는 자의 얼굴을 보세요. 평안이 있어요. 참 놀라워요. 감사는 참으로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무기인데요. 감사는 우리에게 만족을 넣어줘요. 작은 일을 해도 자꾸 감사해 보세요. 만족이 살아나요. 희한해요. 아무리 큰 것을 우리가 갖고 있어도 불평해 봐요. 만족이 줄어들어요. 사탄은요, 감사 못하게 해요. 은혜 받은 자는요, 천국 것을 소유한 자는, 영원한 가치를 소유한 자는 그 입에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이 감사가 있어요. 감사하는 자에겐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 말씀에 순종도 잘해요. 순종하는 자를 보십시오. 반드시 그 입에 감사가 있어요. 왜냐고요? 감사는 만족을 채워줘요. 감사하면 할수록 이상합니다. 짜증을 밀어내고 권태를 밀어내고 불평을 밀어내고 낙심을 밀어내고 이것들을 몰아내요. 우리 속에서, 생각 속에서, 마음 속에서, 삶 속에서 이거를 밀어내요. 이것들이 못 견뎌 빠져나가요. 공존이 안 돼요. 해봤잖아요. 해보세요. 감사하면 할수록 마음이 넓어져요. 감사가 줄어들 보세요. 그 자리를요, 원망과 불평과 분노와 미움이 채워져요. 그러면 이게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마음이 좁아져요. 좁쌀처럼 좁아져요. 종재기처럼 마음이 오그라들어요. 감사가 부족한 자의 눈과 얼굴빛을 보세요. 그 혀의 놀림을 보세요. 그 삶을 보세요. 여러분, 오그라진 좁쌀 같은 종재기 같은 마음에 원망과 불평으로 묶여버리면 그 인격이요, 뒤틀어져요. 참 이상해요. 감사 많이 하는 사람은 환경이 문제가 안 돼요. 입장과 처지가 문제가 안 돼요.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잘나고 못난 사람 없어요. 감사 많이 해봐요. 이 사람의 마음은 참 대야처럼 넓어요. 마음이 넓으면 포용력도 있고요.
긍휼도 있고요, 이해심도 깊고요, 용서도 잘해요. 마음이 넓으면. 마음이 넓으면요, 너그러워요. 사람이 덕망이 있고 품위가 있어요. 품격이 있어요. 그의 인격이 좋아져요. 감사 많이 하는 사람 얼굴 보세요. 얼굴을 이그러뜨린 사람 없어요. 여러분 인상 쓰면서 감사할 수 있어요? 감사하면 그렇지 않아요. 감사 많이 하는 사람 보세요. 성품이 좋아요. 이 personality, 이 캐릭터가요, 감사 많이 하는 사람은 부드러워요. 온유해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매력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고 싶어요. 왜냐고요? 감사 많이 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평안을 주고요, 상대방에게 기쁨을 줘요. 대신 불평과 원망하는 사람을요, 조금 거리를 두세요. 왜냐하면 원망과 불평은 마귀적인 속성이 있기에 전이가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감사하는 사람을 축복해요. 그리고 감사에는 축복의 통로가 있어요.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을 보면, 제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유독 감사를 많이 한 사람을 하나 찾아냈어요. 여러분이 잘 아는 분입니다. 다윗 임금이에요. 이 다윗 임금은요, 참 감사를 많이 해요. 이 시편에 봐요. 그 시대에 누구보다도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다윗의 이 장점을 제가 발견한 거 몇 가지 중에, 다윗은 마음에서, 입술에서, 삶에서 너무 감사를 많이 한다는 거야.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어떻게 쓰시는가 봤더니 역시 감사 많이 하는 다윗의 인생을, 이 이스라엘 왕의 역사에 다윗과 같은 시대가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감사 조건을 다윗에게 쏟아 부어주는 거예요. 전 여기서 여러분에게 하나의 소스를 제공합니다. 마음에서, 생각에서, 입술에서, 삶에서 여러분 창조주께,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를 많이 하면 창조주께로부터 여러분 감사 조건을 많이 받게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를 그렇게 이뻐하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자라. 뜻이라. 이 이상의 뜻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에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원하게 한다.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는 방법이 감사예요. 감사 기도, 감사 찬양, 감사 예배, 감사하는 언어, 감사 생활. 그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감사는 우리 속에 모든 불안, 염려, 근심, 걱정, 불평, 원망을 내쫓아내는 강력한 무기라는 것. 여러분 살만 나는 게, 여러분 살아보셨잖아. 생각이 편안하고 마음이 평강이 충만하면, 이 샬롬이 충만하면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살만 나는 거야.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원망 불평이에요. 이 감사가 끊어진 민족은 하나님이 제거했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노예 인간이 동물 이하로 취급받을 때가 4000년 전에 이집트에서 바로 왕의 말발굽에 짓밟힐 때였어요. 약 400년이 넘어요. 이 동물 이하로 취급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해방을 받아요. 엄청난 홍해가 갈라지고 그들이 체험합니다. 그 다음 날부터 불기둥과 구름기둥과 새벽에 만나가 내려서 40년을 먹여 손까딱 안 하고 그냥 먹이고 입혀요. 그런데 이들이 툭 하면 원망, 툭 하면 불평해요. 감사가 없어요. 고린도전서에 원망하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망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해서 광야에서 쓰러지게 했다 이게야. 원망은 사탄이 인간을 사로잡는, 인간의 영혼을 아주 황량한 이 사막으로 만드는, 인간의 완전히 영혼을 드라이시켜서 이 냉장고처럼 만들어서 하나님이 만든 작품이 참 보기 흉하게 되는 아주 이상한 이 인간으로 만들어내는 무기가 뭐냐? 원망 불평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민수기 13장에 13장 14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원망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저들 내가 결단코 가나안 땅에 들여보지 않을 거야. 그 말씀이 끝나자마자 그들이 다 광야에서 죽어요. 싹 죽임을 당해요. 창조주는 원망 불평하는 걸 정말 싫어하세요. 천국은 원망 불평이 없어요. 지옥에 넘치는 게 원망 불평이에요. 지옥에 넘치는 것이 천국에는 없어요. 천국에 넘치는 것 기쁨, 감사, 찬양인데 지옥엔 또 그게 없어요. 지옥 가면 안 돼요. 감사가 없어 보세요. 여러분 경험해봐요. 한번 불평 원망해봐요. 그렇게 좋은 것도 내 마음의 평안도 기쁨도 만족도 이상해요. 이 원망 불평은 잡아먹어버려요. 싹 잡아먹어버려요. 그리고 우리 마음을 저 황량한 사막같이 냉장고처럼 만들어버려요. 행복은 감사 속에, 감사는 만족 속에서 나온다. 이게 만들어낸다. 여러분, 10명의 문둥병자를 누가복음 17장 18절에 예수님이 10명 문둥병자를 고쳐줬어요. 그 징글징글한 병을. 그런데 9명은 병 고친 기쁨 속에서 지 가족 찾아가고 예수님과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이 참 배은망덕. 이 감사가 없는 사람의 종말은요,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세계에서 참 도움받는 나라가 있어요. 제가 어느 나라는 말하지 않겠어요.
그 나라는 끊임없이 세계를 향하여 도움을 받으면서도 공격적인 언어를 써요. 툭 하면 공격적인, 뭐 어떡하겠다, 어떡하겠다, 어떡하겠다. 그 민족이 불행해집니다. 감사가 없잖아요. 마귀의 어떤 본질이 자꾸 보이잖아요. 시편 116편 12절에 다윗 임금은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무엇으로 보답할꼬? 여러분, 영적인 건 너무 많이 여러분에게 줬어요. 뭐 제가 오늘 말씀 안 드려도 다 알아요. 수없이 들었어요. 그것에 대한 감사가 여러분에게 얼마나 있었어요? 우리 회개해야 돼요. 저도 회개할 거예요. 감사가 너무 부족했어요. 육신적인 문제, 여러분 이렇게 다 이게 누가 주셔서 지금 숨쉬고 살아요? 이렇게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은혜예요, 은혜. 카리스 은혜입니다, 이거. 불평의 독소를 기억하세요. 인생의 비극이 어디서 옵니까? 감사가 없으면요. 하나님께로부터 단절, 인간과의 단절, 감사가 없는 사람하고 가까이 지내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모든 걸 보면 여러분 혼자 이 땅에서 덜렁 나왔어요? 혼자 살 수 있어요? 태양의 혜택, 공기의 혜택, 자연의 혜택을 누가 주고 있어요? 어떻게 숨쉬고 살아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서 영생문화 누릴 수 있는 이게 누구로부터 왔어요? 오늘 우리가 지금 숨 쉬면서 발걸음, 이거 누군가에 의해서 다 먼저 도움을 받고 우리가 지금 사는 거예요. 인생의 비극은 감사가 없을 때 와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형무소 찾아갔더니 거기에는 감사가 없더래요. 그렇겠지요. 우리 자신을 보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숨쉬고 살 수 있다는 게 참 신비한 능력입니다. 한 사람의 심장은 하루에 10만 3,689만 번을 뛴답니다. 심장이요, 툭툭툭 뛰는 게 10만 3,689번 하루에. 이게 누가 이걸 뛰게 에너지를 주겠어? 이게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거 계속 뛰냐고, 죽을 때까지. 우리 몸속의 혈액은 하루에 1억 6,800만 마일을 달린답니다. 하루에 1억 6,800만 마일이 이 피가 돈대요. 피가. 이 심장에서 뽑아내는 피가. 하루에 숨쉬는 숫자는 23,040번을 쉰대요. 숨을 23,000번을 쉰대. 숨을. 이 허파의 힘. 어디서 오는 에너지입니까? 하루에 우리 두뇌의 세포는 700만 개를 사용할 수 있대요. 700만 개가 하루에 뇌세포를 사용한대요. 창조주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한 사람 예만 들고 마치겠습니다. 강철왕 카네기 아시죠? 이 사람은 아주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세계 제1의 강철왕이 됐는데 부자 중에 부자가 됐어요. 카네기. 그가 결혼한 후에 아내가 그의 삶을 가만히 보니까 그 아내가 세상 사람들한테 이제 그 남편의 그 삶을 보면서 얘기를 했어요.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하나는 카네기는 언제나 참을성이 많더라. 참을성이 많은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자기 남편을 보고 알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남을 위해 사는 마음이 남다르더라. 남을 위해서 사는 그 봉사하며 남의 그 행복을 위해서 사는 그런 그 삶을 카네기는 아주 남다르게 살았다는 거야. 그 이제 자기 아내가, 카네기 아내가 보고 놀랬다는 거지. 보통 사람은 자기 개인의 이익과 자기 이기주의로 막 살잖아. 자기 중심으로 막 살잖아. 남이 어떻든 간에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남을 죽이고 남의 피해를 주고 그러잖아. 근데 카네기의 삶은 남의 유익을 위해서, 남의 행복을 위해서 특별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그마한 것에 누가 자기한테 호의만 베풀어도 진실된 감사를 그에게 표현하더라는 거야. 이 감사를 잘하더라네, 카네기가. 그리고 남을 위해서 그렇게 사는 그 희생의 어떤 정신, 그런 마음을, 응? 그런 삶을 살더라는 거야. 그리고 웬만한 것은 참 참더래. 이 오래 참음은요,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의 첫 번째가 오래 참는 거야. 성령의 열매가 아직 9가지 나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중에 오래 참음이 나와요. 성령의 사람들은 오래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감사가 참 하나님 앞에도 나에게도 중요하다. 가정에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감사 많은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이요 굉장히 행복해요. 가정에 막 어떤 그 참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영적인 그 공기가 돌아요. 감사. 여러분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할 때 인상 쓰고 눈 부라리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게 되질 않습니다. 얼굴이 편해지고 눈빛이 사랑스럽고 그 얼굴이 훤하고 마음도 편안하고 감사 많이 해서 다윗처럼, 다윗 임금처럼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감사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거든. 감사 많이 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쏟아지고 주님의 관심이 쏟아지고 성령님의 관심이 쏟아져서 감사 많이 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그 가까이 하면서 감사 조건을 더 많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여러분의 남은 여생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